안녕하세요. 신형철 목사입니다. 이번 주부터 오늘을 사는 신앙 묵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 안에서 하나된 이들과 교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상과 말씀 속에서 교훈받은 신앙의 묵상들을 짧게 나누면서 함께 믿음을 키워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을 믿음으로 더 잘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을 사는 신앙 묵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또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질문들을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독교 변증가이자 작가 또 사회 비평가로 알려진 오스 기니스가 생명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쇼핑, 영화, 스포츠, 게임, 여행, 오락, 화장품, 성형수술, 가상현실, 건강과 젊음에 대한 끝없는 찬사, 이런 것들로 우리 사회는 인간의 유한성과 죽을 운명을 잊게 만드는 음모 집단이 되었다. 우리는 외면한다. 그리고 무관심해진다. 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가리켜서 오락공화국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김영근 목사는 자신의 책 교회 안의 거짓말에서 이와 함께 우리는 진실한 질문을 방해하는 문화 속에서 살고 있다고 강조를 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삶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잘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아니, 어쩌면 고민의 방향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 와중에 자신의 존재 이유에 대해, 삶의 가치에 대해, 죽음 이후의 시간에 대해 무관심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대신 자신의 삶을 다양한 오락으로 채워나가는 데에 온 힘을 쏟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일들이죠. 스포츠, 미디어, 영화, 쇼핑, 건강, 외모 가꾸기, 술, 게임, 캠핑 등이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고 있습니다. 점점 더 이러한 것들이 삶의 기쁨이자 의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분명 누군가에게는 필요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큰 가치의 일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고 전도서 1장 14절에서 말씀합니다. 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진짜가 있다는 것이고 진정 가치 있는 삶의 내용이 있다는 말이며 무엇보다 호흡을 가진 자로서 이에 대한 진지한 질문과 고민을 안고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는 교훈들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삶은 정말 이대로 괜찮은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사는 게 맞는 삶인가? 더 나은 삶이란 어떤 것일까? 인생의 참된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죽음 이후에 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이러한 질문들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 환경이 우리를 정신없게 만드는 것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진지하고 진실한 질문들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자들로서 성령 안에서 바른 답을 찾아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참 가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아있는 인생의 시간을 보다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것들로 우리의 삶이 채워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진정한 삶의 풍요를 여기 땅에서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생각과 묵상을 가지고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주님의 평안과 위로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